자, 오늘의 랜덤 능력 크래프트 능력은 해방된 젤나가. 여기 동면장치 있죠? 이거를 깨면은 어떻게 돼요? 저거를 깨면 칠 초마다 모든 유닛과 건물의 쉴드가 회복된다고 합니다. 뭐야? 아! 우리 팀 김민철벽 대박! 저분이 닫아주기만 하면은 나는 너무 편하게 이거를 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저거 탐사정들은 통과할 수가 있거든요. 일꾼들은 이거를 미네랄 찍고 나오면 통과할 수 있는데 이제 유닛들이 통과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저한테 공격 올 일이 아예 없다는 것. 초반에는 아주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지름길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면은 공중 유닛을 뽑는 게 좋겠죠? 아니면 리버로 갈까? 리버나 공중 유닛 어떤 게 좋아 보일까요? 자, 여기서 공중 유닛 프로토스는 스카웃 노답. 그렇다면 리버로 가야겠군. 스카웃은 너무 노답이니까 리버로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다 왜 포지를 먼저 지었냐면 이 동면장치가 방어력이 엄청 높아요. 이 방어력이 높은 동면장치를 깨기 좋은 게 바로 포토캐논이기 때문에 포지를 먼저 지었죠. 포토캐논 데미지가 방어력을 상회해서 좀 빨리 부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reaver tech tree를 가도록 할게요. 어, 뭐야? 저 creep colony 아니야? Creep colony 같은데? 수상합니다. 자, 포토캐논 두 개. 아하하, 여기에 보통 포토캐논 안 지으니까 지금 당황하셔서 overlord 하나 상납하게 되었죠? 게이드 아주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방어력이 높은 동면장치를 깰 수 있는 건 바로 이 포토캐논이라는 것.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군요. 상대방이 지금 앞마당 쪽에 수상한 움직임이 있어요. 가스를 짓다 말았는데 아마도 제가 봤을 때 이 능력 가스 여덟 개 지으면은 뭐 좋은 거 생기는 그런 능력인 걸로 판명이 되고 있거든요.
아, 아니다. 아, 지으면 가스가 사라져요. 자, 가스를 사라지게 하는 그런 능력입니다. 괜찮아요. 이번 판 저는 리버로 갈 거기 때문 안정적이게 리버 뛰어서 무적 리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 방에 셔틀을 파괴하지 않는 이상 리버를 죽일 수가 없겠죠? 어, 여기 hatchery. 우리 팀이랑 지금 콜라보레이션이 잘 되고 있어. Two zealot, 수정탑 두 개. 자, 젤나가의 힘이 개방될지어니. 범보라따라따 라따따따따 내가 제일 젤나가 따따따따따라따. 아니 이거 뭐야? Creep colony 맞죠? 감시군주. 아 좋아! 내가 제일 젤나가. 오케이! 젤나가의 축복이 이제 함께합니다. 체력이 계속 차요. 아니 좋아. 호흡이 척척 맞아 떨어지는군. 나의 two zealot으로 정의 구현을 하러 가겠다. 호흡 척척. 우리 팀 짱. 걸어가. 어! 좋아! 못 내려오게 하고 hatchery 딱 깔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구만. 리버. 자, 셔틀 속업 해주도록 하고요. Zealot 두 마리 탑승해서 리버랑 같이 여기 프로토스 노리러 가도록 할게요. 나이더스 커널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야 뭐야? 커널이네 진짜. 저글링 컨트롤? 나는 하지만 젤나가의 힘이 개방됐다. 나를 이기기 쉽지 않을 것이야. 뭐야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<laughs> 오케이. 가자. 셔틀 리버. 싸워도 돼요. Zealot이 이렇게 맞다가 체력이 다시 찹니다. 칠 초. 찼죠? 빼요. 미네랄 사이로 들어갑시다. 또 찰 겁니다. 찼죠? 빼요. 자, 이렇게 싸워주다가 빼요. 찼죠? 빼요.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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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괜찮아. 똑같은 상황이야.
죽지마. 쳤죠? 빼요. Rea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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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ver. 아, photo cannon 좋아. Reaver. 오케이, zealot 십이 kill 대박. 내리고 빵야 따이야. 여기도 빵야. 은이 일 kill. 너희들은 뭐냐? 뭐냐 너희들은. 플래시 한 대 맞아볼래? 이러면 체력이 차지롱. 도망가서 딱 때리고 기어가 주고요. 아니 저글링 팔 kill 세상에. 나도 신경 못 쓰고 있었다. 어? 내리고. 어? 뭐야? 아, 능력인가봐. 당했다. 당했다 당했어. Probe. 가스는 충분해. 아, 여기도 다 죽었네. 괜찮아. 지금 둘 다 비슷해요. 아, mutalisk 안돼. Photo cannon 다 죽었어. 최악이야. 본진 일꾼 다 죽으면 능력 발동되는 그런 능력인가? 자, 어쨌든 셔틀 속업해놓고 뮤탈 피해 다니면서 여기 피해 주도록 할게요. Photo cannon 받고. 아, 십 분마다 유닛 다 죽는 그런 능력인가? 자, 이분도 지금 다 잃어버렸거든요. 자, 뮤탈이 옵니다. 이거 건물도 체력 차나? 제발 제발 제발. 아, 하나는 버티기 너무 힘들어. 그렇지. 가자. 힘들지만 괜찮아. 뮤탈. 어우, 더 왔어. 마린 두 마리? 큰일 났다. 우리 이길 수가 없는데? Scarab 채울 돈도 없어. 빵! 빵! 아, scarab 개비싸. 빵! 빵! 아! Scarab 개비싸.
큰일 났다. 릴레이 채취. 릴레이 채취해. skill up 좀. 큰일이야. 오케이, 하나라도 잡아먹어. 프로토스라도 노려보자. <laughs> 아, 넥서스 안 깨짐. 아주 좋아요. <laughs> 네, 넥서스 안 깨짐. 계속 피가 차니까 넥서스가 안 깨지네. 뭐야 이건. 뭐야 니 녀석. 어우, zealot 바로 뗐어. 짱 빨라. 자, 대박. 그렇지. 아, 젠장. 이쪽이라도 마비시켜 놓자. 그렇지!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 이거야. 나머지 이쪽에 맡기자 이제. 뮤탈만 막으면 이길 수 있어. 좋아. 팀원님 부탁드립니다. 저는 더 이상 돈이 없어요. scarab을 충전할 돈이 없다니. 한 발 남았냐? 아직 두 발 남았다. 아직 두 발 남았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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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름답게 한 방. 그렇지. 아름답게 한 방. 그리고 없어. 자, 이쪽도 이제 돈이 없어요. 돈 있는 쪽은 오히려 우리 테란분 bionic만 잘 준비하면 가능성 있습니다. 자, 여기 돈 없죠? 저 엘리 절대 안 당해요, 님들. 엘리 당할 수가 없어. 여기 최후의 한방이다. 최후의 한방. 여기. 어, 괜찮아. 위협, 위협. 최후의 한방이야. 이거 잘 쏴야 돼. 잘 쏴야 돼. <laughs> 잘 쏴야 돼. 자, 긴장. Dragoon 드리블. 체력은 계속 차요. 상대방도 지금 제가 몇 발 남았는지 모르니까 일꾼 이렇게 막 피해 다니고 있죠? Dragoon에 집중하고 있죠?
Dragoon 조련. 자, 빈틈 발견. <laughs> 아, 좀 한쪽으로 뭉쳐주시면 안 됩니까? 자, 어, 매너 합시다, 매너. 한쪽으로 뭉치세요, 빨리. 뭉치세요, 빨리. 한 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. 아직 한 발 나가, <laughs> 아직 한 발 남았다고. 자, 좋아. 여기 많이 쌓이고 있어요. 난 근데 셔틀만 이렇게 해도 되는 상황이야. 계속 체력 차잖아요. 넥서스 깨질 일 없습니다. 엘리 당할 일 없습니다, 저. 아, 아직도 쏠만한 상황은 아니고. 자, 안심하시고 한쪽으로 뭉쳐주시면 안 됩니까? 안심하시고. 안심하세요. 선생은 아직 죽지 않습니다. 아, 저그는 솔직히 끝났다고 보고 프로토스만 건들면 돼. 아, 이거 scarab 한 방이 너무 아까운데? 아, 너무 아까운데? 지금이다. 아, 뭔가 아쉽지만 근데 이 사람 scarab 몇 발 남았는지 모르는 것 같아. 나 이걸로 그냥 시간 끌자. 그렇지, 많이 모았어. 아, 일꾼만 잡아놓으니까 여기 엘리 안 당하죠? 어그로만 끌어, 어그로만. 그렇지, 일꾼 또 빼게 만들고 돈 못 캐게. <laughs> 어, 어, 그렇지. 저 scarab 없거든요. 아니, 눈치 깠나? 저기요. 아, 눈치 깐 게 아니라 여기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리버 딱 잡아주시고. 셔틀, 셔틀, 셔틀. <laughs> 일꾼, 일꾼 쫄았다. 야, 리버 아무것도 없는 건데. 대박이지롱. 아무것도 없는 건데. 여기다 한번 가볼까? 잘할 수 있죠? 일꾼만 털면 됩니다. 그렇지. 아, 나이스. 한쪽 끝났고 여기 가서 방해하자. 그렇지. 우리 테란 부활 가능. 아, 다 부활했어요. 와! 개쫄았어. <laughs> 자, 내린다! 내린다, 야! 내린다, 나! 나 내린다! 어, 그럼? 딱 내리는 척. 나 내린다! 어, 이제 알았죠? 도망갑시다.
나 내린다! 나 내린다! <laughs> 나 내린다! <laughs> 아니, 안 속네? 좋아, 이쪽은 끝났고. 아, 우리 팀원이랑 저랑 정말 환상의 콜라보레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그도 이제 끝났다고 보거든요? 뮤탈 여섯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 bionic 저 정도 모이면은 솔직히 답이 없죠? 같이 가요 우리. Slipstream 피용 엥 엥 엥 엥. 아, 재밌다. 엥 엥 띠용. 도망가. 엥 엥 으악. 죽었다. 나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끝내주시면 됩니다. 솔직히 저 정도 병력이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. 이거 저그 못 막을 것 같아. 여기 뮤탈밖에 없거든요. 뮤탈리스크 컨트롤 잘하는 사람이면 막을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막을 만한 견적이 안 나오긴 해요. 저글링 발업도 안 됐고 뭐 맹독충이 있는 것도 아니고 대박입니다. 와, 부활 시간 충분히 끌어준 게 신의 한 수였죠? 자, 들어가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성큰도 없다. 싸워, 싸워. 그렇지. 아, 좋다. 아니, 어디서 질럿이. 그치만 질럿 죽어버렸고 bionic 강력합니다. 공일업 bionic. 아, 이거다, 이거야. 완벽한 콜라보였다. 이게 팀플이지. 아, 좋아. 우리가 이겼다. 일꾼 다 죽었을 때만 해도 지는 줄 알았는데 이겼다. 어떠냐? 그렇지, 양방치기. 여기도 죽었고. 자네들 이제 희망이 없을 텐데. 아, 프로토스 부활 중이었네. 하지만 그렇게 안 되죠? 다 죽었죠? 이제는 미래가 없죠? 완벽하게 우리가 이기면서 팀플레이 랜능크 승리했습니다. 좋았어.